여러분 안녕하십니까, 대리배우입니다. 오늘은 유월 십일 목요일입니다. 오늘은 저번에도 말씀드린 대로 백신을 맞는 날입니다. 이제 약간 좀 무섭기도 하면서도 설레이면서도 좀 미묘한 지금 감정으로 나왔는데요. 이제 여기 동네에 의원으로 지금 예약을 해놨고요. 걸어서 한 십 분 정도만 가면은 있는 그런 의원입니다. 의원? 예. 내과 뭐 이런 데죠. 예, 저는 민방위 예비군 구십일 년생 이상, 만 나이 서른 이상 포함이 돼서 얀센 백신 접종 대상이 돼서 예약을 했고요. 어, 근데 또 생각보다 주변 분들한테 물어보니까 예약을 못 하신 분들도 꽤 계신다고 하더라고요. 저는 근데 첫날에 문자가 왔었고, 그리고 그 전날에 뉴스에서 이미 그 소식을 접한 어머니께서 꼭 하라고, 어, 저같이 많은 사람들을 만나는 일을 하는 사람들로서는 꼭 맞는 게 좋을 거라고 해서 예약을 했고 이렇게 맞게 됩니다. 어, 일단은 전 과정이 어떻게 되는지 한번 제가 찍을 수 있으면 한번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니면 살포시 이렇게 나레이션으로 하든. 백신을 맞으러 가보겠습니다. 이따 보시죠. <laughs> 왠지 일하러 나온 기분이지? <laughs> 네, 지금 병원 앞에 도착을 했는데, 어, 안에 꽤 많은 분들이 계셔가지고 뭐 영상을 찍을 수 있을지 없을지 모르겠습니다. 일단은 한번 들어가 봐서 조금 조금씩 뭐 한번 촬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들어가 볼게요. 네, 지금 백신을 다 맞고 어, 이상 증상이 나, 나타날 수도 있으니까 뭐 한 삼십 분 정도 대기를 하다가 다들 나오게 됩니다. 처음에 들어갔을 때는 일단 신분증을 확인하고, 그 다음에 문진표 체크 체크 확인 동의서 요거를 하고, 그 다음에 조금 기다리다가 의사 선생님을 만났습니다. 의사 선생님을 만나서 어, 간단하게 뭘 하면 안 되는지, 뭘 해야 되는지, 어, 대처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, 물을 자주 마시고요, 술 담배 일주일 동안 하지 마시고, 뭐 어, 흔한, 그러니까 정말 가볍게 생각하시면은 저희 독감이나 뭐 다른 백신 맞은 것처럼 어, 똑같은 그런 안내를 받고 바로 주사실로 옮겨서 어, <laughs> 요렇게 주사를 맞게 됩니다. 어, 주사를 맞고 나서는 한 삼십 분 동안 병원에서 대기를 하다가 이렇게 나오는데, 지금 현재는 솔직히 팔뚝이 조금 왼쪽 팔뚝으로 맞았거든요. 예. 근데 약간 그 뭐라 그래, 누가 꼬집고 있는 것 같아요. 근육이 살짝 뭉쳐 있는데 약간의 근육통 옵니다. 정말 많은 사람들이 왔다 가시네요. 십오 세 이상 분들은 이제 아스트라제네카를 맞으러 오시고요. 저와 같이 삼십 대인 분들은 얀센, 얀센을 맞으려고 많이들 왔다 가시는 것 같아요. 아, 그리고 백신 접종 확인서를, 어, 따로, 어, 프린터도 해주시는데, 어, 그것보다도 코브라고, 예, 씨오브이 이 어플을 까시면은 백신 접종 확인서를, 어, 받을 수 있으십니다. 어, 저도 삼십 분 동안 대기하면서, 어, 이걸 깔고 인증하고 보니까 저도 이제 백신 맞은 남자입니다. <laughs> 어, 얀센은 또 좋은 게 일, 이 차 없이 한 방에, 그 한 방으로 끝나는 그런 백신을 맞았고요. 변이에도 강하다는데 모르겠습니다. 어떨지는. 저희 아버지도 이제 아스트라제네카를 맞으셨고, 저도 이제 얀센을 맞았고, 이제 누나랑 어머니만 좀 맞으면 되는데 아직 그 기준선이 안 맞아가지고 어떻게 될지 모르겠는데 벌써 사 인 가족에서 두 명이나 맞았습니다. 저희 기준상은 그렇게 되는데 이제 조만간 전국민 백신 접종이 되지 않을까. 아, 그러면은 이 지긋지긋한 코로나 시대도 끝나가지 않을까. <laughs> 그래서 진짜 전 국민이 이 답답한 마스크를 벗고 다시 일상생활로 돌아가지 않을까. 정상적인 하, 작은 바람이 있습니다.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모두 다 안전하신 대한민국에서, 코로나 없는 대한민국에서 살고 싶네요. 정말로 정말입니다. 감사합니다. 대리배우였습니다.